화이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백신 1차 접종을 받은 국립중앙의료원 간호사 2명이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 직원이 광명 시흥지구가 3기 신도시로 지정되기 전에 땅을 매입하고 희귀수종을 빽빽이 심은 사실이 알려지면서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1년 넘게 보류하던 한미 방위비 분담 특별협정 협상이 타결됐습니다. 8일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346명 발생했습니다. 인구당 코로나19 백신 접종률이 세계에서 가장 높은 이스라엘이 그동안 내렸던 셧다운을 대부분 해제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datv 뉴스 이수정입니다. 화이자 백신 1차 접종을 받은 국립중앙의료원 간호사 2명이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국립중앙의료원은 지난달 28일 화이자 백신을 접종받은 코로나19 경증 환자 수용병동 간호사 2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최초 확진된 간호사는 지난 5일 발열 증상을 보고한 뒤 다음날 확진됐고 이후 전수조사를 진행한 결과 다른 간호사 1명이 추가로 확진됐습니다. 의료원은 지난 1일 두 간호사가 함께했던 야간 근무를 감염의 고리로 보고 있습니다. 의료원은 같은 야간 근무조 6명 등 전수검사 대상자 40여 명을 격리하고 간호사들이 근무했던 병동을 폐쇄했습니다. 국립중앙의료원은 간호사들의 확진과 백신 사이 연관성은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 직원이 광명 시흥지구가 3기 신도시로 지정되기 전에 땅을 매입하고 희귀수종을 빽빽이 심은 사실이 알려지면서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토지보상 감정평가 업계에 따르면 LH에서 토지보상 업무를 한 간부급 직원 A씨는 2017년에서 2020년 광명 시흥지구 내 토지를 매입해 밭을 갈아엎고 그 자리에 희귀수종을 꽃피는 왕버들나무를 심었습니다. 제곱미터당 약 25주의 나무가 180에서 190cm 간격으로 촘촘하게 심어졌는데 이 나무는 3.3제곱미터당 한 주를 심는 것이 적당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A씨는 높은 보상을 받는 방법을 잘 알기 때문에 이런 행동이 보상금을 많이 받기 위한 것이라는 의심을 받습니다. 한미 방위비 분담금 협상이 조 바이든 행정부 출범 46일 만에 전격 타결됐습니다. 7일 로이터 통신과 미 국무부에 따르면 제11차 한미 방위비 분담 특별협정 체결을 위한 한미 간 회의 결과 양측이 원칙적 합의에 도달했습니다.
국무부는 합의안에는 한국 측에 의미 있는 증액이 포함됐다며 민주적 동맹 활성화와 현대화를 위한 바이든 행정부의 약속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다만 분담금 인상 내역처럼 구체적인 내용은 밝히지 않았습니다. 이번 합의 내용의 공식 발표는 미국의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과 로이드 오스틴 국방장관의 방한 계기에 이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블링컨 장관과 오스틴 장관은 15일에서 17일 일본을 방문한 뒤 1박 2일 일정으로 한국을 방문하는 방안을 조율 중입니다. 8일 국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346명 늘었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에 따르면 이날 0시 기준으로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346명 늘어 누적 92,817명이라고 밝혔습니다. 전날보다 70명 줄면서 사흘 만에 다시 300명대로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이는 평일 대비 검사 건수가 대폭 감소하는 주말 휴일에 영향이 반영된 것이라서 확산세가 깎였다고 단정하긴 어렵습니다. 이날 신규 확진자의 감염 경로를 보면 지역 발생이 335명, 해외 유입이 11명입니다. 신규 확진자 수는 올해 들어 완만하게 감소하는 추세를 보였으나 설 연휴 직후 집단 감염이 잇따르면서 한때 600명대까지 올라섰다가 최근에는 300명대에서 400명대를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인구당 코로나19 백신 접종률이 세계에서 가장 높은 이스라엘이 그동안 내렸던 셧다운을 대부분 해제했습니다. 7일 유로뉴스는 백신 접종 개시 2달 만에 국민의 40%가 접종을 받자 이스라엘 정부가 셧다운 해제와 국제공항의 점진적 승객에 대한 개방을 결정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식당과 술집, 행사장, 스포츠 경기와 일선 학교들은 인원 제한 속에 다시 운영이 가능해졌으며 일부 특정 장소는 백신 접종을 받은 경우만 입장을 허용하도록 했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이스라엘에서는 80여만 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으며 5,861명이 사망했습니다. 그러나 정부가 백신 접종에 적극 나서 인구 930만 명의 55%가 불과 2달 만에 최소 한 차례 백신 접종을 받았으며 거의 40%는 2차 접종을 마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백신은 화이자 제품이 사용됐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